노화를 가장 두려워하는 세대는 어느 세대일까요? 아이러니하게도 2030의 노화 불안 점수가 중장년층보다 훨씬 높았습니다. 가장 젊은 세대가 노화를 두려워하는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안녕하세요. 한양대학교 스포츠사이언스학과 김성민 교수입니다. 요즘 거리, 공원, 한강에서 달리는 사람들 정말 많이 볼 수 있죠. 단순히 체력을 기르기 위한 운동을 넘어서 이제 러닝은 하나의 문화가 되었는데요. 특히 2030 세대 사이에서 러닝은 가장 핫한 트렌드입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들은 달리는 걸까요? 노화를 가장 두려워하는 세대는 어느 세대일까요? 얼마 전 재미있는 연구 결과가 나왔는데요. 전국 성인 약 4천여 명 대상의 한국인 노화 불안 척도 조사에 따르면 아이러니하게도 2030의 노화 불안 점수가 오히려 중장년층보다 훨씬 높았습니다. 가장 젊은 세대가 노화를 두려워하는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이 불안은 단순히 외모의 변화 때문만은 아닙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청년층의 경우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과 노후 준비의 부담, 노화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이 상대적으로 크게 작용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그들에게 노화는 경제적 상식, 즉 사회적 탈락의 신호로 느껴진다는 거죠. 새롭고 빠른 변화를 추구하는 현대사회에서 젊음은 적응력과 생산성의 상징이 됩니다. 신선함과 트렌디한 감각이 중요하다는 인식이 강하죠. 특히 MZ세대는 고용 안정성이 무너진 첫 세대입니다. 부모 세대처럼 평생 직장이라는 공식이 더 이상 통하지 않죠. 이전 세대보다 집값, 물가, 노후 보장이 불안정하다는 현실 속에서 그들은 늙으면 도태된다는 감정을 더 쉽게 체감합니다. 노화의 정도는 개인의 생물학적 변화만이 아니라 사회적 위치를 가늠하는 지표가 되기도 합니다. 주름, 노화, 체형 변화 등은 단순한 생물학적 변화가 아니라 정체성의 퇴색으로 느껴지기도 하죠. 특히 SNS 중심의 비교 문화는 노화나 피로를 보여줘서는 안 된다는 생각을 갖게 만듭니다. 끊임없이 젊고 활력 있는 이미지를 유지해야 한다는 사회적 압박이 강하게 작용하죠. 이런 언어가 일상에 스며들며 노화에 대한 부정인식이 끊임없이 작용합니다. 현대사회에서는 젊음이 이상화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노화는 단절이나 퇴행이 아니라 삶이 깊어지는 자연스러운 과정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노화를 늦추는 것과 노화를 받아들이는 것, 이 두 가지 균형이 필요한 시대가 온 것이죠. MZ세대는 이 현실을 누구보다 빠르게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운동, 영양, 수면, 마인드 케어 모든 걸 스스로 조율하려는 저속 노화 세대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불안은 새로운 자기 돌봄 문화를 낳았습니다. 헬스플레저, 피트니스 구독, 마음 건강 코칭, 스트레스 관리 모두 노화를 통제하려는 시도이자 자기 존재를 지키려는 의식입니다. 즉 MZ세대에게 노화 불안은 단순한 공포가 아니라 자기 관리의 원동력이 된 셈이죠.
더 나은 나를 향한 압박이 일상화된 시대. 그 결과 노화는 멈춤의 징후, 즉 성장의 중단으로 받아들여집니다. 이 연쇄적인 사고는 자존감의 불안정성을 키우고 그 불안을 달래는 self-care 루틴을 더 강화시킵니다. 즉 러닝은 단순한 건강 습관이 아니라 불안을 봉합하는 표현이 된 것이죠. 그리고 나는 여전히 성장 중이라는 신체적 언어가 된 것입니다. 첫 번째는 접근성인 것 같습니다. PT나 테니스는 상대방이 있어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장소가 있어야 되고 장비가 있어야 되지만 러닝은 신발 한 켤레만 있으면 언제 어디든 자다가 일어나서도 새벽에도 출근하다가도 아니면 점심시간에도 틈만 나면 잠깐 가서 할 수 있는 운동이라 러닝이 가장 인기 있는 것 같습니다. 요즘 MZ세대의 하루는 숫자로 표현됩니다. cadence, 수면시간, 심박수, 칼로리, 스트레스 지수, 체성분, 생산성 점수까지 오늘도 잘 살았는가의 기준은 감정이 아니라 데이터가 되어버렸죠. 우리는 이제 삶을 체험하는 세대이자 삶을 기록하는 세대입니다. MZ세대는 기록하는 것에 익숙합니다. 스마트워치, 헬스케어 웹, AI 피트니스 코치. 이제 기술은 몸의 모든 움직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의 운동을 스토리로 만들어 SNS에 공유하죠. 이렇게 축적된 데이터는 단순한 건강 로그가 아닙니다. 감동과 좌절, 눈물과 땀이 뒤범벅된 나의 생체 서사, 즉 디지털 자서전이 됩니다. 과거의 자서전이 텍스트로 인생을 기록했다면 지금의 자서전은 생체 신호로 존재를 기록하는 시대입니다. 말하자면 내 몸이 나를 대신해 쓰는 성장 일기죠. 이제 AI는 우리의 데이터를 분석해 해석된 나를 보여줍니다. 단순한 통계가 아니라 당신은 잘하고 있다는 감정적 피드백으로 작용합니다. AI가 나를 대신해 내 자서전을 정리해주는 시대, MZ세대는 이제 데이터를 통해 스스로를 관찰하고 해석받는 존재가 된 거죠. 하지만 이 기록은 나를 자유롭게 하기도 압박하기도 합니다. 오늘 목표를 달성하지 못했다는 알림은 동기이자 죄책감이 되죠. 우리는 데이터를 통해 자신을 다독이면서도 그 데이터에 의해 평가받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기록은 더 이상 과거를 남기기 위한 행위가 아닙니다. 현재 나를 확인하기 위한 루틴이 되었습니다. 피로와 불안의 시대 MZ세대는 기록을 통해 불확실한 세계에서의 통제감을 회복하고 데이터를 통해 자신이 여전히 성장 중임을 증명합니다. 이건 디지털 시대의 새로운 자기 서사, 즉 살아있는 자서전의 시대입니다. 디지털 자서전의 가장 역동적인 페이지를 써나가는 것은 바로 우리의 몸입니다. 이것이 곧 데이터가 되고 그 데이터가 다시 나를 움직이게 하죠. 우리는 기록된 삶을 넘어 달리는 삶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팬데믹 이후 운동은 더 이상 헬스장 안에 갇혀 있지 않습니다. 달릴 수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운동이 된다는 인식, 그게 바로 러닝 노마드의 시작입니다. 닫힌 공간보다 열린 공간으로 러닝은 오픈 스페이스 운동의 대표가 되었죠. 공원이나 강변, 출근길까지 이제 러너들은 도시 곳곳에서 자신만의 루트를 그립니다. Runner station, city run, run trip까지 운동은 장소를 옮기며 살아 움직이는 문화가 되었습니다. MZ세대는 루틴보다 리듬을 중요시합니다. 운동은 스케줄이 아니라 삶의 일부, 그들은 상황에 맞춰 자유롭게 조율되는 움직이는 삶을 살아갑니다. 출근 전 20분 조깅, 출장지에서의 저녁 러닝, 커피 한 잔 후 한강으로 나가는 사람들. 러닝의 매력은 언제든 on, off 가능한 운동이라는 점입니다. 운동화만 신으면 바로 시작할 수 있고 피곤하면 멈춰도 내일 다시 이어가도 좋습니다. 일상의 경계를 허무는 행위가 된 것이죠. 러닝은 도시를 경험하는 새로운 여행 포맷으로 진화했습니다. 호주 시드니에서는 매년 10만 명이 도심 속 오페라하우스에서 해변까지 달리는 세계 최대 러닝 축제가 열립니다. 파리에서는 에펠탑과 세느강을 따라 도시의 미학을 몸으로 체험하는 코스가 유명하죠. 도쿄, 뉴욕, 서울, 부산에서도 런 트립은 활발히 열리고 있습니다. 도시를 몸으로 느끼는 관광이죠. 러너들은 GPS를 통해 도시의 새로운 지도를 그리고 SNS에 공유된 루트는 새로운 여행 가이드가 됩니다. 최근 경복궁 댕댕런으로 유명한 강아지런은 GPS를 켜고 지도를 따라 강아지 모양으로 완성하는 서울 도심 러닝 코스입니다. 단순히 거리를 채우는 러닝이 아니라 GPS 아트라는 재미있는 목표를 향해 달리는 거죠. 이 모든 요소가 하나로 모여 러닝이 곧 컨텐츠가 됩니다. 러닝 노마드는 더 이상 한강의 풍경이 아닙니다. 전 세계의 도시들이 트랙이 되었고 그 위를 달리는 러너들이 새로운 문화를 만들고 있습니다. 요즘 러닝은 하나의 패션이자 컨텐츠입니다. 오늘은 어떤 모습으로 달릴까? 이 질문은 패션의 본질, 자기 표현의 미학과 맞닿아 있죠. 오늘의 러닝룩이라는 해시태그처럼 달리기는 이제 스타일의 언어가 되었죠. 나를 표현하는 수단으로 선택하고 있습니다. 러너들은 자신만의 러닝 페르소나를 입은 움직이는 아이콘입니다. 러닝은 기능성과 감각이 결합된 하이브리드 문화로 진화했죠. 러너들은 절제된 간결함으로 과감한 컬러로 자신을 표현합니다. 각 도시의 거리를 하나의 런웨이로 가장 역동적인 패션 무대로 바꿔놓고 있습니다. 요즘은 완주 기록보다 러너들이 만들어낸 스타일과 attitude가 더 주목받습니다. 러닝이 땀의 문화에서 감각의 문화로 넘어온 겁니다. 러닝의 fashionizing, 그건 건강을 꾸미는 또 하나의 예술이며 움직임을 통해 자기 자신을 연출하는 새로운 문화적 무대입니다. 이렇게 러닝은 패션, 여행, 컨텐츠와 결합하며 하나의 감각적 건강 미학으로 확장됩니다. 러닝룩은 스타일의 일부가 되고 러닝 이벤트는 도시의 축제이자 관광이 되었죠. 과연 MZ들은 언제까지 달릴까요? 그들은 피할 수 없는 노화를 어떻게 받아들일까요? 우리 MZ세대는 노화에 대한 불안을 극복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한양대학교 스포츠사이언스학과 김성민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